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트릭컬 리바이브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주의 이름은 지료TV로 세팅을 해두고 이 녀석은 뭐하는 거지? 자, 그렇다면 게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처음에 랜덤으로 이렇게 캐릭터가 3개가 배치되게 되고 여기 아래 왼쪽에 있는 포인트로 영웅을 구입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유미미 구입하게 되면은 별 2성이 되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고 우리 마고도 힐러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출발! 그 다음에 다가오는 몬스터들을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들을 다 잡게 되면은 스테이지 클리어. 자, 이렇게 스테이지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경험치 획득해주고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까지 얻게 됐죠. 자, 그리고 성격 상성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성격이라고 표현을 하네. 자, 초록색은 순수, 파란색은 냉정, 빨간색은 광기입니다. 순수는 냉정에 유리하고 냉정은 광기에 유리하고 광기는 순수에 유리하다. 그리고 활발과 우울은 서로를 강력하게 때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상성이 유리한 성격에게 주는 피해량이 1.5배 증가하고 받는 피해량이 0.25배 감소한다고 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팀 빌딩하는 데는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왼쪽 위에 보면은 시간초가 흐르고 있죠. 자, 그래서 빨리 업그레이드를 요렇게 해주고, 와, 4성 찍어버려. 뭐야, 왜 떨어져? <laughs> 아니, 실패할 확률도 있구나 이거. 자, 이프리트 성급업 해준 다음에 바로 출발 가보도록 하죠. 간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 이프리트 3성. 아, 4성 찍어주고 싶은데? 자, 그럴 때 이렇게 잠금을 해서 reroll되지 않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코인이 들어오게 되면 이프리트 변신 4성 찍었다. 여기에다가 우리 추가 캐릭터들 또 이렇게 골고루 넣어주도록 하죠. 마고 3성. 자, 바로 또 출발. 자, 그리고 4성을 찍게 되면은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스킬 발사! 우와, 이 불 뭐야? 이 녀석 완전 멋있는데? 최강 침략자 이프리트 하면서 모집 신규 컨텐츠가 오픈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모집해보도록 하죠. 뽑기 하게 되면은 <laughs> 뭐야, 이 녀석은. 자, 볼을 당겨서 깨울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 뿅 하게 되면은 좋은 녀석 나오나? 이 녀석 뭐야? 이거 뭔데? 멜루나? 별 3개짜리? 이거 뭐하는 녀석인데? 저작권 수입 1위? TMI 취미는 광합성? 멜루나 해가지고 여기 메론이 달려있는 건가? 자, 아무튼 새로운 캐릭터 등장을 했습니다.
아, 별 3개짜리가 좋은 녀석이구나. 자, 역시나 별 3개짜리 답게 전투력이 제일 높습니다. 1400이고. 자, 우리 멜루나를 보면은 냉정이고 서포터, 후열, 마법, 정령 요렇게 속성이 한 번에 다 나와 있는데, 자, 올 때 멜루나, 멜론비를 가장 가까운 대상 위치에 내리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입힌 피해량의 퍼센트만큼 모든 아군의 HP를 회복시킨다? 이거 대박인데? 또 멜론 머스크에서 거대 멜론을 무작위로 굴려 범위 마법 피해를 입힌다. 자, 이렇게 덱 편성을 하고 바로 한번 침략도 가보도록 하죠. 자, 처음에는 랜덤으로 사도가 이렇게 나오면서 와, 별 2성으로 시작 하면서 바로 별 3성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멜루나도 이렇게 성급업 해주고 매종까지 하나 얻어준 다음에 바로 출발 가보도록 하죠. 간다. 자, 앞에서 요렇게 때려주다가, 자, 뒤에서 멜론 던지고 요 녀석은 표창 던지고 요 녀석은 앞에서 칼로 슉슉 휘두르고, 와, 이렇게 멜론 따라다. 자, 멜루나 삼성 바로 찍어줍시다. 자, 다음 전투 35코인 들어오니까 요거 잠가두고 이프리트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죠. 갑시다. 전투 전투 하면서 밑에 있는 요 게이지가 다 차게 되면은 스킬을 사용하는 것 같죠. 자, 이프리트 바로 레벨업 해주게 되면서, 오, 멜루나도 레벨업! 나이스. 둘 다 4성 찍어줬습니다. 전투 출발. 요렇게 하다가 이프리트, 우와, 불화염 공격. 여기에다가 우리 메론 굴리기까지 하면서 깔끔하게 승리. 잠깐만, 이 녀석들 좀 귀엽네, 캐릭터들이. 자, 최강 침략자 이프리트. 자, 일단은 우리 멜루나 레벨업부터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 교주의 레벨만큼 레벨을 올려줄 수가 있는데, 제 교주 레벨은 3레벨이죠. 그렇다면은 캐릭터의 레벨도 3레벨까지 밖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하극상이라는 웃긴 기능이 있습니다. 이 별의 개수에 따라서 하극상 레벨이 올라가게 되죠. 근데 우리 멜루나는 3성이기 때문에 하극상 레벨 플러스 5를 적용받아서 레벨 8까지 올려줄 수 있는 거겠죠? 요렇게 5. 아이, 근데 마카롱이 부족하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장비까지 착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빠른 장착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 장비가 이 옷 하나밖에 없는데? 자, 사도창에서 오른쪽 위에 보면 분홍색 꽃 모양이 있는 녀석들은 착용할 수 있는 장비가 있는 녀석들입니다. 해서 우리 이프리트 바로 장비 빠른 장착으로 장비 착용해주고, 론에도 장비 착용해 주도록 합시다. 요런식으로. 자, 기본적으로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게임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프리트 앞에서 탱커 역할 좋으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멜루나 강해져라.
이프리트도 강해져라. 자, 여기 잠가놓고 바로 또 출발 가보도록 하죠. 자, 앞에서 요 녀석들이 탱커 역할을 하다 보면은 뒤에 있는 멜로나 요 게이지가 다 차게 되면은 스킬을 쓰면서 앞에 녀석들, 아니 전체 파티원의 체력을 자기가 넣은 딜만큼 회복을 시켜줍니다. 자, 멜루나 3성 올려주고 멜루나 4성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힐러는 멜루나 하나면 충분하긴 한데 이제 딜러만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멜루나 메론 굴리기. <laughs> 스킬도 너무 웃겨. 자, 요렇게까지 하면서 역시 이제는 멜루나가 제일 강력해졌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관심사도에서 관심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신중하게 줘야 된다고 하죠. 지금 내가 제일 관심 주고 싶은 녀석은 멜루나인데, 자, 이 녀석 하트 줘보도록 하죠. 관심사도 지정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데, 자, 이렇게 관심사도를 주게 되면은 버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태생별 3개짜리 효과로 HP 8%. 와, 요만큼의 스펙이 다 올라가는 거야? 자, 나중에 딜러한테 올려줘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죠? 자, 이런 식으로 재미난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게임 살짝만 플레이 해봤는데 처음에는 그냥 캐릭터도 귀엽고 해서 아, 간단한 게임이겠구나 싶었는데 재미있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은 이 게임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보고 다음 영상부터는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